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목소리를 공개하게 되었는데요. 그러면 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목소리를 공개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는 건 지금 여기 마인크래프트 마스터 앱에 들어가 보시면 저 이런 점프맵, 무지개 점프맵 맵을 다운로드 받았었어요. 근데 그때 그 맵을 지금 우리가 전쟁터로 쓰다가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집으로 만들었어요. 제가 지금 저는 여기 보라색 양털로 하고 있고, 여기 이분은 지금 초록 연두색 양털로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제 거의 다 완성돼가니 자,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많이 못 만들었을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려요. 자, 일단 여기부터 가보도록 하죠. 여기가 연결되어 있는 통로가 이쪽으로 일단 가볼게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지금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까지밖에 없네요. 이쪽은 여기까지밖에 없어요. 으아! 볼게요. 이쪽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이쪽은 잠깐 뚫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저기 같이 도와주신 분한테 채팅으로 좀 얘기 좀 해보자. 영상 나온 소감. 네, 채팅 쳤어요. 물음표라네요. <laughs> 네, 일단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집 구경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많이 못 만들어서 할 수 있어요. 일단 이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 밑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방이 나옵니다. 근데 아직은 이거 꾸미지를 않아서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 있어요. 꾸미질 않았어요. 나중에 꾸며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잠만요. 아, 됐네요. 렉 풀렸어요.
네, 이쪽으로 또 지나가 보도록 하죠. 어? 구멍이 뚫려있네. 다 마저 할게요. 네, 이쪽은 제가 만든 곳인데 다. 네, 뭐 따로. 네, 저 못 만들었을 수 있지만 여기다가 워터 슬라이드 같은 걸 만들어놨어요. 이렇게 이걸 해주시면 빨리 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점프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도 방을 아직 안 꾸며놨어요. 나중에 꾸밀 거니까 그 영상도 봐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 이제 뻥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. 여기 쭉 가다 보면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생기는데 이 길을 타고 또 올라가 보세요. 올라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밑에 이제 외줄타기 같이 부서졌다. 이러다 보니까 부서지네요. 외줄타기 같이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제 이렇게 쭉 계단을 올라가시면 이제 여기를 꾸밀 건데 이제 여기를 나중에 2편 때 꾸밀 거예요. 이제 여기를 꾸밀 건데 여기가 이제 그거 공중정원 같이 그런 게 뭐하고 약간 그 차 같은 거 마시고 여기서 그 소품 같은 거 나올 때 그런 데 있잖아요. 여기다 딱 테이블 만들어 놓고 여기서 다 식사 즐길 수 있게 여기서 꾸며놓을 거고요. 자, 그러면 저쪽 저기 여기 큰데 보이시죠? 여기요. 여기요, 여기요. 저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로 바로 왔는데 근데 여기도 별거 없이 이렇게 꾸며진 건 따로 없어요. 만드는 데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가 보시면 여기 위에는 아직 안 꾸몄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우와! 자, 위에도 꾸밀 예정인데 이제 꾸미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것도 여러분이 만드는 거 다 보시려면 엄청 지루할 거예요. 1시간은 넘게 걸리니까. 편집해도 30분은 나오니까 짧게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. 나중에 이제 꾸미기 영상도 따로 올릴게요. 조금 남았을 때 여러분이랑 같이 꾸밀게요. 이쪽에서 만들고 계신데 이거 도와줘 보죠. 아, 네. 저 받침에 문제 있다 하는데 그냥 자기 귀여워 보이려고 저러는 거예요. 네. 그런 걸로다가 따로 맞춤법 그런 거 이상하다고 댓글 남겨주시는 건 고맙지만 네, 물음표라네요. 자기가 귀엽다고 할 땐 언제고, 네. 뭐 그렇다 치고 거의 다 해간다니까. 이거 색깔은 따로 상관없거든요. 이렇게 그냥 할 거예요.
네, 지금 자기가 한다네요. 그런다네요. 그런답니다. 네, 이거 끝나고 또 다른 영상도 올릴 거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 일단 집 속에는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거의 다 한 것 같죠? 네, 뭐 별거 없죠? 열심히 만들었는데 별거 없는 것 같이. 네. 이거 그러고 보니까 우리 친구가 만든 것 같더라고요. 친구가 만든 맵이랑 완전히 흡사해가지고 친구가 만든 맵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아니더라고요. 친구가 여기다가 네, 귀여워 보이려고 저러는 거니까 맞춤법 따로 그거는 안 해주셔도 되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여기 뭐죠 이거? 이렇게 했네요. 뭐 따로 그냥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거니까 네, 그런 걸로다가 이렇게 해놓고, 자, 그러면 이제 좀 이따가 마무리하고 같이 메인 저기 있는 같이 해주는 저분이랑, 네, 저분이랑 같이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자기가 한다네요. 자신이 한다니까 뭐 저야 고맙죠. 네, 지금 끼고 있는 스킨, 저분이 끼고 있는 스킨 오해할 수 있는데, 저거 김준호 스킨이래요. 김준호네. 그 김준호. 지금 화면이 흔들리는데 가끔씩 이런 렉이 걸리더라고요. 네, 제가 얼마나 지금 좀비고를 좋아하는지 지금 좀비고 캐릭터만 끼고 다녀요. 저것만 끼고 다닙니다. 근데 거의 다른 건 안 끼고 다니고요. 저것만 끼고 다녀요. 얼마나. 네, 지금 영상이 8분이 다 돼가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저거 나머지는 어떻게 만들을지 다 아실 거기 때문에. 야, 일로 와봐. 야, 여기서 마무리하자. 여러분, 야, 뭐죠? 샌드박스 분 스킨으로 변신하면 어떡합니까, 여기요? 네. 저 스킨이 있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네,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